안녕하세요. 건설 시공 및 공법 발표자 원상희라고 합니다. 일단은 저는 부지 선정을 조건으로 세 가지를 생각했는데요. 지금 수업 시간에 배운 토공사 관련된 이론을 실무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곳을 위주로 서칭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현장 접근이 용이할 것, 그 다음에 공사 진행이 많이 되지 않은 곳을 찾았고요. 세 번째, 현장 규모가 크지 않고 지대가 높은 곳으로 토공사를 연구할 수 있는 현장을 찾았습니다. 다음은 공법 선정인데요. 흙막이 공사 중에서 제가 관심 있게 본 거는 가로널 공법, 즉 H-pile 토류판 공법에 대해서 조사하였습니다. 토류판 공법의 장점은 공사비가 가장 저렴하고요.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고 굴토 중 취약부는 토류판 두께로 보강할 수 있고요. 개수성 공법으로 수압이 작용되지 않고 비교적 단단한 지반과 호박 돌층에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배면부 토사의 이완으로 인접 구조물에 피해가 생기고요. 차수 능력이 없어 지하수가 높은 지반은 공법을 보강해야 합니다. 엄지말뚝 가로널 공사 시공 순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은 터를 깨끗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즉 지중 장애물을 철거하고요. 두 번째 H-pile 타입을 굴착하고, 세 번째 토류판을 설치한 후 뒤채움 흙 충전합니다. 네 번째로는 벽체를 설치해서 흙막이 지공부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굴착을 완료하면 됩니다. 주의할 게 있는데요. 엄지말뚝을 수직성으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야 되고요. 가로널 미시공 높이를 1m 이하로 유지하고 뒤채움 시 틈새 확인, 배면 토사 및 지하수가 유출되는지 혹은 지반 침하 방지를 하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토류판의 규격이랑 목재는 60에서 100mm의 잡목을 사용해야 되고요. 굴토가 된 후 가능한 빨리 시공을 해야 합니다. 1일 이상 방치는 절대 금지하고요. 주변 지반의 영향을 최소화하도록 해야 합니다. 제가 조사했던 곳은 경기도 오포 신현리에 있는 공동주택인데요. 지금 11월 공사 현장 상황은 골조가 한 80% 이루어진 상태고요. 그 위에 사진을 보시면은 주변이 공동주택으로 둘러싸여 있고 뒷부분은 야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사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옆에 민원과 소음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건축 개요를 보면은 공사기간이 2021년 6월 30일에서 12월 30일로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엄지말뚝 가로널 공법에 대한 현장 사진입니다. 왼쪽은 엄지말뚝 H-pile이고요. 오른쪽은 토류판 가로널이라고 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엄지말뚝은 H-pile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토류판은 가로널이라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동일한 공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토사를 반출해야 되는데 3일 정도 야산의 흙을 파내야 되는데요. 25톤 덤프트럭으로 한 150대 분량을 토사를 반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과 같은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다음은 엄지말뚝을 관입을 해야 되는데요. 그림과 같이 엄지말뚝을 박을 위치에다 빨간색으로 마킹을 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오거 크레인을 통해서 관입을 3에서 4m까지 천공하게 됩니다. 오거로 천공을 했을 때는 조사 현장 주변은 주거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소음, 진동, 비산, 먼지를 조심해야 합니다. 사실 민원이 굉장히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파일 항타 방식은 무거운 추를 낙하시켜서 때리는 거기 때문에 공사 현장 계신 분들이 이 부분은 소음이 너무 크기 때문에 배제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오거 천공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왼쪽은 스크루 회전 삽날이고요. 부드러운 풍화토까지는 스크루 오거 작업을 사용했고요. 그 이후 단단한 연화무부터는 소음과 진동이 적은 토네이도 오거 작업을 했습니다. 칼날의 모양이 좀 다릅니다. 왼쪽은 천공이 된 상태고 가운데는 H-pile이 관입이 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오른쪽은 그 위에 흙으로 채운 그림입니다. 작업이 완료된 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오거 천공 시 엄지말뚝 삽입 시 수직도를 꼭 확인하시고 공벽이 안전한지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뒷부분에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흙막이 띠장과 보거리 설치인데요. 왼쪽은 굴착된 상태고 중간은 용접이 된 상태, 오른쪽은 띠장 설치 사진입니다. 오거 천공을 한 후 띠장 설치를 위해서 어느 정도 깊이까지는 굴착을 실시하고요. 굴착이 된 후 보거리를 엄지말뚝에 올려서 용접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위에 띠장을 올리기 때문에 브라켓 역할이 필요하기 때문에 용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띠장을 설치하고 H-pile 일부를 잘라서 띠장과 엄지말뚝 사이에 빈 공간을 채우고 띠장과 엄지말뚝을 1차 작업을 실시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론 책에서 받은 건데요. 홈메이 공법이라는 부분인데요. 왼쪽은 끼움 플레이트 및 띠장 상하부 stiffener 보강 상태 그림이고요. 오른쪽은 엄지말뚝과 띠장 사이에 모르타르 등으로 충진하거나 끼움재를 설치하는 그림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띠장과 엄지말뚝 사이에 공간이 셀 수 있기 때문에 홈 메우기 공법을 꼭 사용해야 되고요. 띠장 이용 시 전단력과 휨 모멘트가 작은 쪽, 즉 버팀보나 사부광재의 위치를 피하되 가까운 곳에 설치해야 합니다. 근접 띠장끼리는 1차가 될 수 있도록 하고요. 용접은 보강판, 플랜지, 복부 등에 덧대어 실시해야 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엄지말뚝 삽입이 완료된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가로널 삽입만 하면 공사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왼쪽은 굴착 상태, 중간은 가로널을 끼워 넣는 그림이고 그 다음에 성토를 하게 됩니다. 굴착이 진행이 되면서 동시에 가로널을 끼워 넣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가장자리 부분은 그라운드 레벨까지 깊게 판 후 1차적으로 토류판을 시공합니다. 토류판의 상부는 하단부의 시공이 끝나면 성토하여 흙으로 밟고 작업할 수 있도록 저기 맨 오른쪽 그림처럼 흙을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토류판이 움직이지 않도록 엄지말뚝과 못을 단단하게 고정시켜야 합니다. 엄지말뚝 사이에 끼워 넣는 가로널을 움직이지 않도록 못으로 고정한 후 그 다음에 디체험 흙으로 충전합니다. 이 왼쪽 그림이 흙을 충전하는 그림입니다. 마지막으로 4차 토사 반출 및 평탄, 나라시 작업을 한 모습인데 오른쪽이 마무리된 작업입니다. 흙막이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흥미로웠던 게 뭐냐면 요 부분에 은박지로 씌워진 게 있는데요. 공사가 끝나면 재사용하신다고 별도로 은박지를 붙여서 다시 재사용할 수 있게 하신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